호응이 안 돼요, 형님.
제압되었습니다.
줘야 된다 이거. 반갑다모. 아니 어제 민석이랑 임재현이랑 같이 사우나 갔다가 대창까지 먹고, 근데 이제 약간 스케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나 이게 선수들 쉴 때 맘 편히 휴방하는 게 은근 힐링이야. 그러니까 제가 휴방을 하잖아요? 휴방을 하면 놀 사람이 없어요 일단. 근데 선수들이 쉬잖아? 그럼 놀 수가 있어. 선수들 쉴 때 같이 쉬는 게 맞아. 놀 사람이라면은 강성구 정도인데? 이제 얘는 그만 보고 싶어요. 뭐 언제까지 봐. 가보자 저판. 어? 뭐 원딜 후회인가? 아니네. 텔 원딜 바루스. 와 이거 유성이 3개요? bottom 라인전 너무 힘들겠는데? 근데 뭔가 이거 뽀삐 트페라 bottom 갱가면 풀리긴 하는데 얘네 cleanse도 없어가지고 갱가면 잡긴 쉬울 듯? 어? 벽궁! 아 아쉬운데요? 네 라인전이나 집중합시다. 좀 선 넘는데요? 집텔이지? 다이브 가보자. 이거 텔 없거든? 나이스! 뭐뭐뭐 구세이다 뭐 이러면은 풀리긴 했어. 아 bottom 좀 힘들 거야. 와 골카 심리전 봐라? 살았나? 와 잘 살았다 이거. 강dive 당하는 거였는데 좋은데?
적을 처치.
잘 가라 뭐. 그냥 앞무빙을 쭉 땡겨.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때려주고 라인을 밀라몽. 저만 있나? 저만 있네? 잡았다모. 잡았어요. 오케이 good. 뽀삐 잘한다. 너 맥 잘 찝는다 뽀삐야. 아 진짜 느낌 있는데 이 사람? 딱 와줘야 될 때 와주는 거 뭐냐 이거? 알뜰하다모. 이열. 아 이 사람 뽀삐 느낌 있어 지금. 어? 라인 민다? 이 자식 봐라. 내 리신 위치 찾았죠? 선 넘은 거야 이거는. 근데 너 이거 대포 못 밀어. 아니 먹을 순 있는데. 아! 아이 괜찮아요. 이러면 텔 뽑을 수 있어. 미니언 한 마리 손해봤죠? 그럼 이제 이 친구는 이 다음 라인을 손해봐야 돼요. 근데 리신이 아랫게 있을 거예요. 이거 텔 빠져요 얘.
텔 빠졌죠 지금 보시면? 아니야. 이런 건 억지 다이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 올리는 정도만 해주고 도망갑니다. 이것도 좋아요. 왜냐면 이거 이제 버섯 밟죠? 변신 한번 싹 해주고 다시 견제. 그럼 리신이 뒤에 보였죠? 근데 우리는 이제 비에고가 있어요. 뽀삐도 있고. 그래서 암베사가 궁 나한테 쓸 거예요. 지금 보면은 무빙 보이죠? 맞아주면 돼요. 그냥 궁 일부러. 그 다음 점화 걸고 싸워. 괜찮아요. 싸워 싸워. 그렇지. 그럼 트페도 오죠. 그냥 이거 다이브 하면 돼요. 이대로. 예? 뭐예요 형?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아, 이거 트페 오고 있어서 이거 사실 급하게 안 해도 됐거든요? 괜찮다몽. 어? 잡았죠? 나이스. 이래서 이게 중요해. 육충이 먹었죠? 할 거 없어. 그럼 top 미는 거야. 요거는 이제 그냥 빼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베. 여기까지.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대치하고 있을 때 그래서 중요한 거, 내려가는 척 하면서 미드 미는 게 진짜예요. 육충이로 미드 압박을 주는 거야 이거. 미드 아무도 안 올 거야? 발견했어? 다시 도망가세요. 그러면서 또 top 가야 돼. 왜? 내가 내려가면 얘는 또 top을 밀거든. 이런 거는 잡아주고. 아, 이거 리신을 못 잡냐? 이거는 모모모가 먹어야 돼. 왜 티모가 먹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사이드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붙어야 될까요? 백 핑 한번 찍어주고 바로 사이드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적이 미쳐
백 핑 한 3번 찍어요. 이거 미는 거예요, 우리는.
포탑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간다 몽. 안배사 잡으러 간다 몽. 가고 있다 몽. 왜 죽었냐 몽.
아군이
맛있다 몽. <laughs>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밀고. 잠깐만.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너무 깊은데요, 자.
제압되었습니다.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사랑스럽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겨라 이겨라 치지직 LOL 강함 순위 1위 홍모.
어? 와! 이야! 던져줬다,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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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닌데요? 보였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근데 이거 얘네도 못 쳐, 이거 뽀삐 궁 있어서. 형, 어떻게 되나? 아니, 특패 오면 천천히 할만한데? 뽀삐 궁 있고? 아, 그거 날린다고요? 그것도 괜찮긴 해. 앞에 거 먼저. 좋은데? 얘네 무리한다, 무리한다. 야야야야, 얘네 무리한다! 급해, 급해. 이거 방관 바루스라서 바론딜도 안 나오는데. 우리 동시 두 가지 약인데, 이거? bottom도 잡고 싶고, 용도 먹고 싶고긴 하거든요? 살짝 빼주고.
텔 근데 많이 뺐다. 아, 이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오, 나이스. 또 해, 또 해?
적을 처치. 적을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아, 너무 센데? 호응이 안 돼요, 형님.
제압되었습니다.
줘야 된다, 이거. 와, 뭐야! 예? 예? 우와, 어깨 먹었어? 저요? 버섯 터졌나? 한번 빼야 돼요.
더블
오케이.
적을
Bottom 가야 돼, 이거. 아, 와! 데미지 뭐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앙! 아니, 왜 이렇게 세요?
적을
뭐뭐뭐 살려달라 뭐? 마크. 천천히 해요, 천천히. 뭐뭐뭐 가는 중이다 뭐. 잡았다모. 이러면 이제 트페가 버섯밭이다모. 저기 잡았잖아. 구지다모. 우리는 바론도 먹어도 되고 게임 끝내도 되는 거야. Bottom 인원수 2명 빠졌죠? 빠졌죠, 빠졌죠. 빠졌죠. 트페 살았나요?
그럼 그냥 끝내. 여기까지. 바로 가면 돼요. 이제 어차피 못 나와 얘네는. 그러면은 눈치밥 보면서 와드 박으러 오는 카르마. 마시다몽. 이런 거 안 먹고 가도 되긴 하는데. 어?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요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살짝 빼주고. 이런 건요, 버섯 투척. 투척 투척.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버섯 밟아. 벤시 빠졌죠? 방감바라스 쎄! 맞딜은 하지 마, 저 친구랑. 멀리서 던지기만 하세요. 아파. 던져. 끝났다, 몽. 아니, 근데 이거 바론 어떻게 먹은 거지, 진짜? 아플래시. 이거 뒤인데? 그 다음에 여기서 죽어. 근데 여기서 설마 이거를 안 지우나? 핑크 와드 있는데 이거야? 아니, 이거 왜 안 지워, 너네? 핑크 와드 옆에 있잖아. 설마 리신아! 평타! 벙! 버섯이 이게 터지면서? 와, 이거 안 지웠네. 안 지우고 이거 리신이 밟았네. 평타 오른쪽 무빙하다가. 아니, 이거 얘네 시야로 보여요 지금. 이게 적팀 시야야. 심지어 레전드는 스마다 있는데? 밟았어. 스마를 썼네? 아닌가? 뭐야? 아, 스마를 못 썼어요. 암베사, 리신, 원시의 강타 준비됨. 암베사 화났네. 아이고. 스윙칩 아직 근데 스윙칩은요 제가 좀 먹었어요. 2개. 자기 전에 뭔가 배고파가지고 일단 2개 먹었어요. 12개 있는데 2개 먹어서 10개 남았습니다. 10개 주려고 제가 10개 남겨놨어요. 처음부터 10개였다라고 가자. 어차피 12개나 10개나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냥 딱 10개 개수 맞추는 거지. 일부러 맞추려고 2개 먹은 거예요 여러분. 12개 뭔가 뭐지? 왜 하필 12개지 할 수 있잖아. 근데 10개면은 아, 10개 딱 맞구나 하는 거야. 탑카르마요? 시오형이야? 뭐뭐뭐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파이팅! 풀캠이다 뭐. <laughs> 일단 선언을 해. 미안해! 잘 버텨줘. 근데 얘네도 라인 꼬였어. 이거 원딜러야 이거 이 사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한 대 맞아 임마. 루시안 우지라고요? 진짜야? 거짓말. 우지형 아이디가 김상훈이라고? 누가 봐도 한국인 것 같은데? 상훈이 형이 우지였어? 확인이다 몽.
이걸 풀 쓴다고요, 형님? 오케이, 여기까지. 양바에게 줘야 돼요, 이러면? 좀 기다려줄 수 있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가는데. 기다려. 티모 간다모? 반갑다무. 어서 오라무.
적을 처치.
실명이다무. 맛있다무. 아! 여기 있으면은 바이 그냥 있으면은 나 싸운다. 있으면 맞짱 뜬다. 바이야 빼라. 아! 아 진짜 내 레드. 어? 아 잠깐만요.
Sa 엘에사 티리기.
스마썸 졌다 뭐. 아 이거 내 아랫계에서부터 꼬였다. Bottom을 가야겠는데요? 이거는 그냥 바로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다무. 안녕이다무.
적을 처치.
제발 경험치 달라모 우지영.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픈데요?
라스리안 온디.
아 이거 맞아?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
아 이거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슬프다 뭐. 이거 한 25분 보자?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안 밟아요?
적을 도저히
우와 이게 죽어? 와 개세다 이거.
이거 앞비전 들어오는 거라, 아니, 상대가 들어오는 걸 먹어야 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어라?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밀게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미드라도 밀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모! 어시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마지다무. 마지다무. 야, 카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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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평화가
그냥 아크샤 바로 먹어버려. 마시다무 뭐뭐뭐뭐 도와달라모. 마시다무 용도 먹고 bottom도 밀고 싹싹 긁어먹는다 뭐. 정글 3렙 차이 난다 뭐. 티모 너무 행복한데요. 11렙 대 14레벨.
가엔나 티리비
제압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전장의 신입니다.
쏘리. 아, 내가 물렸으면 안돼. 나 이거 다 잡는 각인 줄 알았네. 쏘리요. 아, 근데 이거 원래 줬어도 됐는데 top 밀어놓고 bottom도 밀어놔가지고 16이긴 한데.
사 엘사 평화가 함께하시.
가볼래? 이거 우리 딜 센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튀어 튀어. 어? 버섯 야무지게 터졌는데 이거? 터졌고. 앞에 거 먼저. 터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뭐뭐뭐! 이게 훨씬 이득이야. 어차피 이용이었어가지고 용바론 교환에 거의 스펠 다 뺐죠? 이거 멜도 제약골 먹어가지고 좋은데 이건 살짝 조금 과하다 형. 과하지 않아. 잘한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는 의심하지 않았고. 그러면 바이가 일로 온다! 까꿍! 뭐뭐멍 티모 프리딜이다모 티모 아브다모 그대로 여기까지다모. 그냥 억제기만 밀어요. 여기까지.
사 엘라 사 히리.
그래 그래. 여기까진 괜찮아. 계산의 영역. 그래 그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괜찮아. 도망가면 돼. 그냥 쭉 빼. 화 많이 났어? 버섯 밟아. 화났으면. 윗게 먹기 전에 적블루는 어떤데? 이거 욕심이야? 욕심이다 뭐. 빨리 먹고 도망갈게. 바이야 미안해. 됐잖아 이제. 이거 소레이피인데 정글 성장 이렇게 됐다? 이거 진짜 말 안 되긴 해요. 용 가자 이거 우리. 이럴 버려 그냥. 그래 그래. 용 가자 이거. 좋다. 이렐리아 시간 잘 벌어. 좋다. 그래 그래. 피반사 잘했어. 텔 본 거 같은데? 뭐뭐멍 버섯이다몽. 그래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집중하세요. 라프리안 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나 물렸으면 안 되는데?
억제기를 파괴.
아, 이거 근데 너무 근데 끝날만한데, 끝날만한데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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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게임 안 끝나, 게임 안 끝나. 그래 그래. 그냥 게임 끝내버려. 그래 그래. 이렐리아가 끝내. 좋다. Good. 이렐리아 무시하고. 4대5 한타. 좋다. 이렐은 이게 맞아? 이렐리아 약간 내가 top 티모 하는 거 보는 거 같네 이거? 좋다. 아, 근데 정글 티모 이거 후반 가면 맛있긴 해요. 답답하거든 버섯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이렐 잘한다. 이렐 센스 있다. 그냥 게임할 줄 안다.
손씨 선냐무.
프로지. 그럴 것 같더라 게임. 와, 이거 실화예요? 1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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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와, 진짜 우지네?
빈으로 밥.
맞네. 김상훈 씨가 우지 맞네 이거. 아, 근데 아이디가 너무 짭처럼 생겼어.